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인 수필가 하태무의 책 읽어주는 여자 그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 시, 시리아를 여행하겠습니다. 여름이 덥지만 신비스러운 나라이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간 남해 에프엠 구십일 점 구 메가헤르츠 앱과 유튜브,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소리의 꿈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크락테스 세바리엘, 해발 칠백오십 미터 카릴산 정상에 우뚝 선 오각형의 성채. 천삼십일 년 이곳 사는 불쌍한 쿠르드족을 부려 홈즈의 성주가 내성을 지었던 것을 십자군이 외성을 완성했다는 남북 이백 미터, 동서 백사십 미터, 일만 평 규모의 성채입니다. 내성과 외성 사이로는 아직도 푸르른 해자가 흐릅니다. 내성 사십오 도 경사면의 성벽으론 적은 도저히 들어올 수 없습니다. 지진도 견디는 공법은 건축사의 백미로 온전히 남아 옛 흥망성쇠를 말해줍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걸어보는 성채의 내부. 이천 명의 군사와 이천 명의 말이 동시에 쉴 수 있던 그곳. 말을 메었던 넓은 공간과 나란히 만들어진 수세식 변소와 빵을 구웠던 거대한 주방. 돌로 식탁의 다리를 만든 흔적이 보이는 거대한 식탁이 얼마나 많은 군사들이 함께 앉아 식사를 했던지를 말해줍니다. 백이십 미터 길이의 대집회소는 지금은 고요함이 잦아들고 하오의 햇살이 희미하게 비끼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면서도 기도를 했던 예배당은 동쪽을 향해 둥글게 파졌는데 지금은 공허한 빈자리가 허망한 옛싸움을 말해줍니다. 목욕탕으로 들어가는 길목, 폐허처럼 된 곳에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좀 더 물을 씻어야 할 그 아무도 없고 그럴 여유도 없는 그곳에 상징적인 목욕을 합니다. 좀 더 많이 보려면, 더 많이 기억하려면 묵은 것은 좀 가볍게 비우고 씻어내고 가야 하리라. 총사령관이 오르던 계단, 더 이상 투항하지 말고 백기를 들고 철수하여라. 천이백칠십일 년 삼월 삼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근 한 달에 걸쳐 포위와 공격을 받으며 지원 세력을 받지 못하던 십자군은 술탄 베이벌스의 가짜 밀수를 받고 백기를 들고 맙니다. 그리하여 크라테스 세바리엘은 온전한 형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총사령관의 공간 꼭대기, 멀리 들판과 산들이 파노라마로 보이는 전망대가 있는 곳. 포탄도 아우성도 총성도 바람도 걷어가고 나그네의 벽의 끝을 잡고 떨어지지 않으려는 안간힘의 연기를 해보지만 장난기 어린 표정으론 어림도 없습니다. 고딕 양식, 로마네스크 양식, 드디어 벌집 모양의 마블 양식까지 새겨진 성체의 저녁 기도를 알리는 종소리가 은은히 들립니다. 홈즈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홉즈의 밤. 홉즈는 시리아의 교통의 요지입니다. 늦은 시각에 기사의 성에서 돌아와 호텔에서 늦은 저녁 식사를 합니다. 맛있는 감도 나왔고 또 비슷한 요리들이 여러 가지 접시에 담겨 있었지만 피곤하고 낮에 닭다리를 너무 많이 먹은 게 아직도 든든하게 남아있어서 저녁 식탁에 아예 나오지 않는 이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맥주도 와인도 마시며 여행기의 저녁 한때를 즐기고 있는데 로비가 조금 시끌벅적합니다. 성장을 한 선남선녀들이 속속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저녁에 백여 명 귀빈들의 모임이 있다나 봅니다. 공연히 겁이 덜컥 납니다. 손종희 씨에게 무섭다고 했더니 이곳은 이스라엘을 무지 싫어하는 나라라서 아무 상관이 없다 합니다. 요르단 암만에서 폭탄 테러가 난 이유는 요르단이 친 이스라엘로 돌아갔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러나 요르단이든 레바논이든 시리아든 계속 전쟁에 휩싸이고 살았어도 죽는 사람만 죽는 거라고 굳게 마음을 먹습니다. 시리아를 떠날 때까지는 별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신사장도 너무 긴장하지 말자고 합니다. 호텔의 기념품 상점을 기웃거렸지만 옛날만큼 호기심이 덜한 것 같습니다. 팔미라로 가는 길. 오, 육, 칠 작전은 여전히 계속됩니다. 구약성서 역대기 하권 팔 장에 솔로몬이 광야에 다드몰을 건설하고 라는 그 다드몰 대추야자에는 환상의 사막도시 팔미라가 있습니다. 출발 전 여권, 지갑, 두고 온 물건이 없나 살펴라고 할 때도 이상 없다고 해서 출발을 했는데 갑자기 박 선생님이 모자를 찾습니다. 아, 내 노란 가방. 호텔에 노란 가방을 두고 모자를 찾았던 겁니다. 부부는 호텔방을 뛰어들어갔습니다. 침대 위에 얌전히 놓여있던 노란 가방을 찾아 이제 정말 떠납니다. 사람들은 늘 무엇인가를 흘리고 잘 다닙니다. 베이루트에서는 천 선생이 윗도리를 옷걸이에 걸어두고 그냥 갈 뻔했습니다. 여권도 지갑도 틀니도 또는 보청기도 카메라도 잃어버리는 품목 중 하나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은 항상 값지고 좋은 아까운 거라며 동반자의 마음까지 망치게 되기도 하지요. 성천 선생님을 그 자리에 두고 떠날 때 항상 세 번 돌아보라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러나 번번이 잘 잊어버리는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약 두 시간 시리아 사막의 광야를 달려야 팔미라가 나옵니다. 시리아 정부는 이 시리아 사막에다 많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채석장을 만들기도 하고 무진무진 널려 있는 석회석으로 시멘트를 만들어 팔기도 합니다. 그것들을 옮기기 위해 사막 가운데 철길이 지나갑니다. 물을 끌어 나무를 심기도 하고 애를 써보지만 별 신통하지는 않은 듯 군데군데 붉은 황토 흙이 모래 위에 한 무더기씩 놓여 있습니다. 모래만으로 식물을 살릴 수 없기 때문이겠지만 한 줌 황토 흙이 기적을 만들 수는 없었나 봅니다. 시리아의 모든 관광지는 화요일에 문을 닫는데 팔미라만은 오전 아홉 시와 또 한 차례 문을 연다고 서둘러 온 것입니다. 팔미라의 기둥들이 보이는 호텔에 와서 끝없는 사막 가운데서 있는 백육십만 평 규모의 팔미라 유적을 아득히 바라봅니다. 무엇이든 멀리서 아련히 볼 때 더 그립고 더 아쉽고 더 아름다운 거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동경했던 사막의 환상적인 도시 팔미라의 가슴에 다가와 버렸습니다.
팔미라의 무덤. 우선 팔미라에서 고스란히 남아있는 두 무덤을 봅니다. 처음 본 무덤은 에나벨과 그 가족들의 무덤이라 합니다. 밖에서 바라볼 때는 가운데 통로를 둔 작은 빌딩처럼 생겼습니다. 들어가니 벽 양쪽에 꼭 서랍장을 다 빼어놓은 것처럼 칸이 질려 있습니다. 누에를 키우는 채반을 넣을 공간만큼 좁은 곳에 염을 한 시체가 한 칸 한 칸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누워서 채곡채곡 쌓인 시체가 한 층에 약 이백 구씩 들어갈 수 있다는데 사 층까지 이어진 무덤의 빌딩 옥상에서 팔미라의 옛 번성을 봅니다. 바알베크의 바커스 신전에서 본 천장의 문양이 여기에도 사용되어 한때 영국을 비롯한 전 유럽을 휩쓸었던 양식이 되었다는 설명을 다시 듣습니다. 층을 오르는 통로의 공간은 고인들의 모습을 새긴 조각품들이 즐비하게 놓였던 자리였답니다. 무너지고 부서진 파편으로도 섬세한 솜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또 한 무덤으로 들어갑니다. 그 무덤은 지하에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바뀌어 주인이 둘인 무덤입니다. 바뀐 새 주인은 배를 내밀고 반쯤 드러누워 명상에 잠겨 있는 돌 조각으로 손님들을 맞습니다. 트로이의 영웅 아킬레우스와 그리스 로마 신화들의 주인공이 그려진 프레스코화 때문에 이 무덤은 사진을 찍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곳의 시체는 더 후대에 만든 것이라 시체를 옆으로 눕혀서 채곡채곡 넣음으로 더 많은 시체가 정리될 수 있습니다. 손종희 씨는 우리의 장례 문화도 이곳을 본뜬다면 더 합리적이 아닐까 하는데 더 많은 시체를 버리기 위해 공동묘지에 이런 빌딩 같은 구조물이 서 있을 생각을 하니 고개가 설레설레 흔들립니다. 또 누가 더 많이 돈을 들여 더 좋은 무덤 빌딩을 짓나 다들 경쟁하느라 정신이 없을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지요. 팔미라 옛 신전, 약 백 년에 걸쳐 지었다는 기적 같은 신전, 에이디 삼십이 년에 셈족의 신전으로 팔미라가 경제적 풍요를 구가할 때 중건된 신전이라 합니다. 가나안 최고의 신 창조주 엘신의 아들 바알이 숭상되던 곳입니다. 시돈에서도 바알베크에서도 바알은 신앙의 대상이었습니다. 아스완에서 화강암 기둥이 들어오고 섬세한 조각들이 새겨집니다. 코린도식 아칸사스 잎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높이 매달려 있던 조각된 벽 하나가 뚝 떨어져 자세히 볼 수 있는 부조에는 베일로 얼굴을 가리고 서 있는 아라비아 여인과 옷 치장이 수천 년 지난 조각품 속에서도 새롭습니다. 전형적인 아랍 시리아 건축 양식이라고 하는 이곳의 조각에 새겨진 그림들을 봅니다. 지금 막 과육이 뚝뚝 듣는 듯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석류, 파인애플, 포도, 벨 신에게 바치는 제물은 너무나 싱싱하게 잘 익은 과일들입니다. 그 과일들의 채색의 흔적이 흐릿하게 남아 있습니다. 덩굴에 매달린 포도송이랑 덩굴손 문양의 당초 문양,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오갔던 당초 문양, 영원을 나타내는 만자 문양이 곳곳에 보이는 이 아랍의 신전에서 문명은 그렇게 오고 가고 서로 만나고 서로 껴안고 오늘로 왔건만 사람들의 관점은 늘 다른 쪽을 향하여 갈등합니다. 남쪽의 벨 신전, 북쪽에는 일곱 신을 모셨던 자리, 십자군이 오면서 동으로 향한 곳에 지성소를 꾸몄고 모슬렘은 메카를 향해 제단을 만듭니다. 파괴와 건설이 교차한 곳에 얼룩진 역사가 흔들리고 그 전쟁의 소용돌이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시 새로운 이념의 날을 세워 부딪히고 있습니다. 팔미라 아고라. 가도 가도 끝이 없을 것 같은 사막 한가운데 백만 평 규모의 대도시는 지금은 기둥 속의, 기둥들의 숲으로 그 옛날을 말해줍니다. 오아시스의 왕국, 시리아의 팔미라와 요르단의 페트라는 헬레니즘 시대의 요새 도시로 우리 여정의 하이라이트로 꼽고 있는 곳입니다. 그만큼 큰 기대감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온 곳입니다. 페트라가 먼저 로마의 트로얀 황제에게 함락되어 모든 상권은 팔미라로 넘어옵니다.
트로야는 아라비아주의 팔미라를 병합하여 오테나투스 이 세에게 통치를 맡기게 됩니다. 그가 죽은 후 아름다운 왕비 제노비아는 어린 아들을 대신하여 섭정하면서 통치 영역을 이집트로, 터키의 앙카라로 넓힙니다. 로마의 황제는 격분하여 에이디 이백칠십사 년에 팔미라를 접수하고 제노비아를 유프라테스 강에서 잡아 금사슬로 온몸을 묶어 로마로 끌고 갑니다. 그리하여 팔미라는 도시로서의 기능을 잃고 말았습니다. 황량한 사막 가운데 기대를 걸고 찾아온 팔미라에는 다만 대열주들이 우뚝 선 로마의 십자로 거리를 낙타 탄 관광객이 거닐기도 합니다. 낙타를 타고 가볼 수 있는 시선 높이에는 팔미라 건설에 공헌이 있는 사람들의 조각을 올려놓았던 받침대가 기둥마다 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일은 예나 지금이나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곳에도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개선문은 세워졌고 그 문을 지나 온전히 남아있는 로마의 원형극장에서 오미애 씨가 부른 사랑해 당신을 한가닥 듣고 은행이 있었다는 곳, 광장 근처를 돌아 교역이 행해지던 곳, 대상들이 타고 온 낙타의 구유를 보고 대열주와 열주를 덮었던 아케이드를 건너면 아름다운 제노비아의 목욕탕이 있습니다. 세상은 여자로 만들어지고 여자로 망한다 했던가요? 경국지색이란 말은 그냥 만들어진 말은 아닌가 봅니다. 다만 동전의 한 귀퉁이에만 남아있는 제노비아의 미모로 팔미라는 몰락하고 십일 세기 대지진으로 기둥들과 무너진 돌덩이만 남았지만 아직도 팔미라는 시리아의 사막을 촉촉이 적시는 시리아 경제의 오아시스입니다. 더러 기둥에는 팔미라의 문자들이 그리스 문자와 아울러 새겨지고 있었고 흩어져 거니는 관광객의 표정은 만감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옛 아케이트였던 곳에 캐러반의 후예들이 화려했던 옛날의 흔적을 팔고 있습니다. 낙타 뼈로 만든 목걸이며 때묻은 접시 종류랑 금방 물감이 빠지는 쇼리랑 기억 소리 나는 악기들을.
팔미라의 점심시간. 유로메드 신사장님이 한국서 가져온 안성탕면이 드디어 식탁에 올랐습니다. 한국 식당이 없는 이 아랍 국가에서 그래도 비교적 야채가 풍부하여 잘 견디기는 합니다. 그러나 매콤한 국물과 김치가 나오자 사람들의 입에서는 환호성이 터집니다. 더구나 메인 요리로 나온 잔뜩 솜씨를 부려 한 접시씩 나온 양고기는 누린내가 입맛을 상하게 합니다. 음식의 현지주의를 늘 고집하곤 하지만 습관된 입맛은 바꾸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디 입맛뿐이겠습니까? 습관된 나쁜 언어, 습관된 나쁜 행동, 양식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남에게 폐가 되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으로 이웃들과 함께하는 여행에선 늘 조심스럽지만 사진가 남편의 프로정신 때문에 죄송한 마음은 언제나 무겁기만 합니다. 김 선생님 집에서 식탁마다 김을 내어 나눕니다. 느끼한 밥을 싸 먹으니 한결 잘 넘어갑니다. 이렇게 친지들과 하는 여행에선 다른 이들과 사랑을 나누어야 하기 때문에 가방이 무거워도 빈손으로 다닐 수가 없습니다. 이웃이 무엇인가 내놓을 때 하나라도 내놓아야 미안함을 줄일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점심을 다 먹고 나니 이백에 삼 불을 달, 두 팩에 삼 불을 달라며 식당 지배인이 대추 야자를 들고 옵니다. 모두 기념으로 몇 팩씩을 샀습니다. 여다지 문 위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며 그리스 까발라에서 생긴 엘리베이터에 갇혔던 생각으로 재빨리 내렸습니다. 시간, 시간, 시간. 바그다드 카페. 팔미라를 보고 다마스크로 가는 길. 멀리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흐릿한 신들이 그림 같은 곳. 대추야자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낙타가 느리게 걸어가는 듯. 신기루를 봅니다. 한낱 허상이거니 그래도 희망을 심어주는 시리아 사막에 신기루가 떴다 사라집니다. 사막에 비가 오면 광야는 잠깐 푸른빛을 띠고 길 양쪽 어딘가는 빨간색 아네모네가 핀답니다. 누가 심은 것도 아닌데 들에 핀 수백 송이 백합화. 미인의 꽃이라는 아네모네를 볼 수 있다면 너무나 신비로울 것 같습니다. 달리는 버스의 오른쪽 창너머로 팔미라 산맥은 계속 함께 다님, 달립니다. 다마스커스를 백삼십 킬로미터 앞에다 둔 바그다드 카페. 이곳 주인은 예술적 감각이 뛰어납니다. 양가죽의 그림, 그림지도, 양털로 짠 가방, 카페 앞에 비스듬히 누운 질그릇 항아리, 포개어 놓은 돌등이, 옥상으로 오르는 식탁에도 멋스러움이 넘칩니다. 손종희 씨가 사주는 설탕 곁들인 홍차를 마시며 겨울 몇십 년 만에 하얀 눈이 덮였다는 사막의 분위기가 담긴 그림 엽서 한 장을 선물로 받습니다. 사막에 온 눈, 신기루 같은 이 눈은 허구가 아니라고. 증거로 찍어둔 사진 한 장도 나그네에게는 선물이 되는 이 집의 미적 감각을 읽습니다. 좀처럼 대롱대롱 붉게 매달린 석류알이 붉게 웃는 시리아 사막의 바그다드 카페 육십육. 진짜 바그다드는 칠백 킬로미터나 먼 곳에 있습니다. 들려드리는 노래는 박인수의 메기의 추억입니다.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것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메기 안에 희미한 옛 생각 동산 숲풀은 없어지고 장미화만 피어만 가하였다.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맥이같이 앉아서 놀던 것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맥이 안에 희미한 옛 생각. 지금 우리는 늙어지고 맥이 머리는 백발이 다 되었네. 옛날에 노래를 부르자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
오 내 사랑 목련호야, 그대 내 사랑 목련호야, 희고 순결한 그대 모습 봄에 온 거인과 같고 좋은 겨울 해지고 봄길잡이 목련화나 저 시대의 선구자여 대단해 어리로다. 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처럼 순결하고 그대처럼 강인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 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아름답게 살아가리라. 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내일을 바라보면서 하늘 보고.